유한양행은 서울특별시 동작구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. 유한양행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영 점 삼칠 퍼센트 하락한 오만 사천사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일 대비 약 마이너스 칠 점 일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육만 칠천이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 오만 삼천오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백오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팔일 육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유한양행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일 점 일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삼십일만 주를 순매도, 외국인은 십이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가장 많은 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 가장 많은 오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십팔 점 이사 퍼센트에서 약 십팔 점 영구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 약 십팔 점 칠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약 십육 점 구칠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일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일조 대비 약 사십구 점 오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사백팔십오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팔백오십팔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사십삼 점 삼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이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구백구십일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천이백육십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십일 점 삼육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오 점 팔칠 퍼센트입니다.
유한양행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사십 점 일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십삼 점 팔 배에 비해 약 백구십일 점 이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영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사구 배에 비해 약 삼십팔 점 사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사 점 영이 퍼센트, 알오이는 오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.
유한양행의 시가총액은 삼조 구천팔백삼십칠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십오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팔십일 위, 의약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일조 육천팔백칠십팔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이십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사 위, 의약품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사백팔십오억 구천육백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이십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삼백칠 위, 의약품 제조업 기준 팔 위입니다. 순이익은 구백구십일억 이천육백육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삼십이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일 위, 의약품 제조업 기준 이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유한양행에 대해 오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키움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구만 원을 제시하였고 유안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칠만 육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팔만 사천육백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구만 삼백 원에서 팔만 육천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육만 오천육백 원에서 오만 사천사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십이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